참 시원하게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 상황에서 삼진이 나오네요.
배트가 상당히 무거워 보여요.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이럴 때 해줘야 하는 거거든요.
스트라이크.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멋있었습니다. 센터 쪽 이루수가 잡았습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오른쪽 높게 대단한 수비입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좌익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 상황에서 삼진이 나오네요.
배트가 너무 무거워 보입니다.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볼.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 아웃.
어깨에 힘을 빼야 합니다. 저런 스윙으로는 노리는 공이 들어와도 칠 수가 없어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멀리 날아가는 타구. 좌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좌측에 높게 떴습니다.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살짝 벗어나는 공, 볼입니다. 아쉽네요. 공을 바라만 보고 있어요. 타자가.
생각이 많아요. 지금 공에는 배트가 나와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살짝 빠졌나요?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볼. 무슨 공이었죠? 타자가 꼼짝도 못했어요.
타자의 허를 제대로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아웃.
어깨에 힘을 빼야 합니다. 저런 스윙으로는 노리는 공이 들어와도 칠 수가 없어요.
강한 타구 외야 쪽. 정말 대단한데요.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왼쪽. 수비수가 잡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정면이네요. 아웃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배트가 너무 늦었어요. 스윙.
배트가 너무 무거워 보입니다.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2루수가 2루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쭉쭉 뻗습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쭉쭉 뻗습니다. 중견수 중전 안타.
배트 참 시원하게 돌리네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스윙. 원볼 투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좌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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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 안타입니다.
투수가 잘 던졌지만 타자가 잘 받아쳤네요. 이런 건 어쩔 수가 없어요.
빠집니다. 볼. 센터 쪽 중견수가 기다리고 있네요. 아웃입니다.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 아웃.
삼진을 잡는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볼입니다. 볼. 무슨 공이었죠? 타자가 꼼짝도 못했어요.
이번 승부는 벤치에서 지시가 떨어진 것 같죠? 벤치 싸움에서 이기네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깨끗한 안타입니다. 우중간 가릅니다.
허허, 배트 컨트롤이 대단하네요. 쳐내네요.
스트라이크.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 상황에서 삼진이 나오네요.
저렇게 삼진을 당할 타자가 아닌데요. 정말 아쉽네요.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볼. 스트라이크 아웃. 타자가 심판 쳐다보지만 심판 꿈쩍도 안 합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 투수 정말 대단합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볼. 강한 타구 센터 쪽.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투수가 저런 식으로 승부를 하면 안 되거든요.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센터 쪽. 대단한 수비입니다. 유격수가 안전하게 잡아서 1루로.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2루수. 2루수가 아웃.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 볼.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경기에 임하는 집중력, 이건 다른 선수들도 좀 배워야 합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유인구 참 좋았죠? 수싸움에서 이겼어요.
너무 빠졌어요. 볼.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스트라이크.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 아웃.
삼진을 당하더라도 자기 스윙을 가져가야죠.
2루수. 2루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우중간 완전히 갈라놓는 안타.
배트를 끝까지 끌고 나가지 않습니까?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강한 타구 외야 쪽. 안타, 안타입니다.
이 타자 집중력이 상당히 좋은데요.
오늘 2타수 1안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강한 타구 외야 쪽. 우측으로 빠집니다. 2루자 홈으로 들어오나요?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병살타. 이 상황에서 병살타를 치네요.
위기 극복 능력이 있네요. 역시.
더 올린 타구입니다. 넘어가네요. 홈런. 크네요. 아무도 못 잡죠. 홈런입니다.
이래서 야구는 모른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볼. 1루 쪽. 1루수가 잡습니다. 아웃입니다. 아웃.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오늘 투수공이 좋습니다. 스윙 타이밍을 잡질 못하네요. 삼진입니다.
투 스트라이크에서는 스트라이크 존을 더 넓게 생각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외야에 높게. 아, 중견수 정면이네요. 아웃입니다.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가 꼼짝도 못하고 아웃당합니다.
기다리는 건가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지금 로케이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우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웃입니다. 볼입니다. 볼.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잘 맞았습니다. 홈런! 오늘 2타수 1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너무 빠졌어요. 볼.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보네요. 볼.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타이밍을 완전히 뺏긴 스윙인데요.
몸쪽 스트라이크. 크게 헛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높은 공 스윙.
저렇게 볼을 스윙하게 하는 건 투수의 능력.
외야 멀리. 중견수가 여유있게 잡았습니다. 쳤습니다. 오, 하염없이 하염없이 홈런. 수비수가 따라가길 포기합니다. 넘어갔습니다. 홈런.
이 선수 임팩트가 좋아요. 배트에 공을 정확하게 맞춰버리니까 바로 넘어가거든요.
오늘 3타수 2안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강한타하고 센터 쪽. 오, 멋진 수비가 나오네요. 오, 여기서 홈런이 나오네요.
넘어가네요. 홈런!
그래요. 이게 바로 야구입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안타, 안타입니다.
이런 선수한테는 감독이 특별히 지시할 필요가 없죠. 안타입니다.
2루 송구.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센터 쪽 안타입니다. 적시타.
필요한 순간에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너무 큰 것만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스윙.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 아웃.
저렇게 삼진을 당할 타자가 아닌데요. 정말 아쉽네요.
센터 쪽 수비수가 잡습니다. 유격수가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이런 스윙을 해야 되는 겁니다.
2루로. 오늘 3타수 무안타인데요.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여기서 홈런이 나오네요. 넘어가네요. 홈런.
오늘 이 선수 컨디션을 보니 좋아 보이더라고요. 맞는 순간 홈런인 걸 알 정도였죠.
오늘 3타수 무안타인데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스윙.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무슨 공이었죠? 타자가 꼼짝도 못했어요. 오늘 4타수 2안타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볼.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자신있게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이 상황에서 바라만 보고 있는 삼진 상당히 아쉽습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빠집니다. 볼. 저걸 휘두르면 안 되죠. 강한 타구 센터 쪽. 중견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너무 빠졌어요. 볼. 쭉쭉 뻗습니다. 멋있었습니다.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나네요.
그렇죠? 양팀 전력은 비슷했어요. 이 점수 차이는 운도 운이지만 집중력의 차이거든요. 진팀 선수들 오늘의 패배의 원인을 되새겨볼 필요가 있어요.